뇌내혁명의 저자 하루야마 시게오는 종합병원을 운영하며 환자의 처방으로 식사와 운동 그리고 명상이라는 세 가지 치료 방식을 주로 제시를 했습니다. 명상은 플러스 발상을 생활하는 데 중점을 두었고, 플러스 발상이란 모든 것을 긍정적 발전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처음부터서 본격적인 명상을 들어간 것이 무리이므로 명상실에서 차분히 앉아서 플러스 발상으로 하도록 만들어서 뇌파를 측정하는 것인데, 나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성인병 발병 위기에 있는 사람을 건강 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인간의 뇌는 모르핀과 비슷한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것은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할 뿐만 아니라 노화를 방지하고 자연 치유력을 높여주는 아주 뛰어난 약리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것을 뇌내 모르핀이라고 부르는데, 이 호르몬을 계속 분비시키면 그 효과가 뇌뿐 아니라 몸 전체에 확산되어 신체의 여러 기관을 건강하게 만들고, 즉 우리 인간은 그 어떤 약보다 우수한 제약공장을 몸속에 지니고 있으며, 나는 바로 이 제약공장을 철저하게 이용하려 한 것이다. 명상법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누구에게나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어떤 대상이 있을 것인데요. 명상은 바로 그런 대상을 머리에 떠올리는 행위라해도 무방합니다. 반면에 어려운 말이나 학설은 전부 이해한다 해도 뇌에 무리를 주어 베타파를 발산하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명상의 목적은 뇌파를 알파파로 만드는 데 있고, 알파파가 많아지면 뇌내 모르핀이 나옵니다. 차츰 익숙해지면 명상하는 도중에 그 대상을 다른 대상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명상을 하다 보면 매우 커다란 행복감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인체를 위협했던 징후는 서서히 꼬리를 감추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육체는 매우 교묘하게 만들어 있을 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고, 약이 필요할 때에는 내부의 제약공장을 가동해서 필요한 만큼 공급해 줍니다. 그러므로 인체 내부의 능력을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이상이 생기거나 병에 걸릴 위험은 거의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동양의학은 본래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만일 스스로 그런 능력을 활성화시킬 수 없다면 지압이나 명상 그리고 호흡법이란 기술을 통해서 그 능력을 이끌어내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걷는 동안에는 명상을 하는 게 좋습니다. 편하게 눕거나 좌선으로 몸을 이완시켜야 명상이 꼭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산책을 하면서 명상을 하면 오히려 3배에서 4배 이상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걸으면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 나는 꿈이나 희망 그리고 장래 계획에 관해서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병원을 어떻게 경영할 것인가?
이상적인 병원을 만들려면 어떤 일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은가 등의 생각을 떠올려 봅니다. 이런 상태로 빠져든다는 것은 우파가 그만큼 바쁘게 활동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알파파는 우뇌에서 나오므로 우뇌를 활동시키려면 좌뇌를 진정시킬 필요가 있는데, 좌뇌를 진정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걷는 운동입니다. 좌뇌가 잠잠해지면 우뇌에서 지혜가 솟아오르고, 가만히 앉아서 하는 명상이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나 가만히 있으면 좋은 지혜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잡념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산책을 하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대상에 관해 생각하는 습관을 일상화하는 것이 몸에도 좋고 머리에도 좋습니다. 창조적인 생각이나 기발한 아이디어는 몸을 움직이면서 명상할 때 불쑥 튀어나옵니다. 철학자 칸트는 매일 빼놓지 않고 산책을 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칸트의 위대한 철학사상은 산책을 통한 명상의 결과물일지 모릅니다. 인간에게는 의식할 수 있는 세계와 의식할 수 없는 세계가 존재하는데요. 의식세계와 무의식세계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의식할 수 있는 세계에서 도출한 사고의 내용은 깊이가 얇을 수밖에 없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서 이론적으로 생각하려고 애쓰지 말고 몸을 천천히 주기적으로 움직여 좌뇌를 진정시키려면 모든 기억에 담겨있는 무의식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일체의 기억은 물론 DNA에 새겨진 선조의 지혜까지 뒤섞여 있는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가게 되며 거기에서 굉장한 착상을 떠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지에 들었을 때 뇌파는 알파 상태가 되며 뇌내 모르핀이 충분히 분비되는 사실을 현대의학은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마음에도 긴장이 쌓이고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몸도 편안하지 않습니다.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 몸을 들썩들썩 움직여 몸의 긴장을 편안하게 풀어봅니다. 몸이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마음이 편안하면 몸도 편안합니다. 호흡이 원활하게 잘 될 수 있게 척추는 바르게 세우지만 몸에 지나친 힘이 들어가지 않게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손은 무릎 위에 부드럽게 올려두시고 눈도 부드럽게 감아주세요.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숨을 내쉽니다. 정해진 호흡은 없어요. 어떤 것도 바꾸려 하지 말고 오늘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호흡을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 다른 생각들은 잠시 내버려두고 들숨과 날숨에 잠시 집중해 보세요. 공기는 자연스럽게 몸 안으로 들어오고 또 공기는 자연스럽게 몸 밖으로 나갑니다. 호흡에 집중할수록 잡념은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 편안합니다. 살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이 많습니다. 나의 마음을 몰라주는 사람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일들, 좋지 않은 환경, 원치 않는 상황들. 이렇게 많은 순간 우리는 스트레스와 만납니다. 사실 스트레스는 나의 마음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비상상태에 있다고 마음을 좀 들여다 봐달라고 말하는 알람이에요. 스트레스 그 자체에 괴로워하기보다는 내 마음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찬찬히 들여다 봐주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내 마음을 바라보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만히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지러웠던 마음을 잠시 진정시키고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다 보면 내 마음과 한결 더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렇게 조금 편안한 상태가 되었다면 조심스럽게 나와 대화해 봅니다.
지금 네 마음은 어떠니? 어떤 것이 너를 힘들게 하니? 아, 그게 너무 힘들었겠구나. 너무 속상했겠다. 정말 수고했어. 잘했어. 이렇게 내 마음을 스스로 위로합니다. 어쩌면 눈물이 흐를 수도 있고 또 많은 감정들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것들을 억지로 거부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봅니다. 그랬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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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 나만큼 나 자신을 잘 이해하는 존재는 없을 거예요. 이렇게 나와 대화하는 시간을 통해 무겁게 내려앉은 마음의 짐을 풀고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이완해 봅니다. 지금부터 3분 동안 제 가이드 없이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그동안 어떤 생각이 떠오른다면 억지로 생각을 거부하기보다는 호흡으로 의식을 옮겨보세요. 잠시 나만의 시간을 즐겨봅니다.